이거, 그거 메가리 안 해도 되겠다.
어?
메가리 안 달아도 되겠다.
잘 나가라.
아, 막, 메가리 나는 딱 맞는, 메가리.
아, 그래. 네가 메가리 뭐 구형이라도 너는 좋아갖고 안 달면 차 안 나간다고 그래갖고 달아준 거야, 이거.
아, 이거, 잘, 브레이크도 많이 높아져 보고, 악셀 페달도 많이 올라와 보네.
그러니까 저 스카니아 540 인바디가 그 자리에 브레이크가 너무 올라가고 긁어치질 하잖아.
응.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발가락하고 진짜 가네. 진짜 내가 옛날에 발가락 얘기했던 말은 진짜 발가락.
그 발가락으로만 그 짐 싣고도 그래 발가락만 얹어 가도 차가 너무 정신없이 나간다잖아.
그러니까 나가네.
그리고
이게 저 항속 길이가 엄청 길어져 보다.
항속거리가 엄청 길다더라.
어,
그러니까 여기 국도길에 뭐 3.7km 공차 중량, 공차로 3.7만 나와도 대박이었는데 4.7이 나온다고 동영상 찍어 보냈더라.
어, 어. 그러니까 악셀을 안 밟게 그렇게 나오지.
안 밟으니까 계속 나가거든. 왜냐면 메가리하고 또 호환이 잘 맞는 거야, 그게 또.
그래.
아, 그러니까 계속 밀고 가는 거야.
야, 이거 누가 처 먼저 달아도 이거 내가 먼저 달아야 되는데 큰 소리 막 치기대, 씨.
아니, 그거 3년 후에 내가 공개하려고 했는데, 경기가 지금 어렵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경기가 어려우니까 기름값도 또 많이 올랐잖아.
응.
뭐 기름이라도 이렇게 갖고 빨리 갚아야 될까, 이거. 그런 차원에서 빨리 출시를 하려고 막 내가 한 3년 있다가 내가 사실은 출시하려고 했다고.
이제 그만해라, 이.
<laughs> 또 그만하라고. 네 30단계 보급형하고 난리라고 그만하라고 차 미끄러진다고 그렇게 안 된다고 난리 방방 뜨고 난리였잖아요.
어.
겁이 나서 운전을 뭐 그랬다고. 응?
아이, 아이, 이제 그만해라, 그만해.
그래, 이제 나도 그만하란다.
이제 더 이상 자꾸 하면은 사람들 인식이 틀린다.
어.
자꾸 안 한다, 안 해.
<laughs> 거리가 멀어지지. 가격이 비싸지니까.
어, 어.
오케이.
그러고 폴세트 다음에, 아, 이, 진짜 황수 길이가 엄청 길었구나.
이제 아까 그 때려온 볼보 있지.
어,
가가 이걸 달았으면 어저께 갔어요. 아래께.
2층 하는
예. 예. 달았으면 우리 해병대 있잖아요.
어.
40단 달고 난리가 났다, 이거.
그러겠네. 그래 되겠네.
예.
내가 그런 느끼는데.
지금 20톤 싣고 가는데 3톤, 4톤 싣고 가는 느낌이 난다.
그러니까.
응.
황석이는 이게 뭐, 많이, 길이 엄청 길어. 내가 요, 가라고 오면서 내가 악셀 몇 번 안 밟았다.
<laughs>
으아, 이 놀래본다.
악셀도 몇 번 안 받고, 뭐, 신항까지 갚았으니까, 뭐, 이런 목도 안 했겠네.
응. 안 밟으면 안 먹지, 차라리. 안 그러나. 또 지가 허리 빠져보니까.
그래.
그래, 알았어, 이제.
저, 알았죠?
어, 수고했어.
음.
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나풍 파워 자동차 고장 예방 백신기를 개발한 매직 맥가이버 발명가 정선모입니다. 예, 제가 참 보람을 느끼는 게 있습니다. 저를 만나가지고 걱정 없이 운전을 하고 정비공장 갈 일이 없고 차 바꿀 일이 없고, 예, 뭐 최고의 성능으로 운행을 해도 뭐 따라올 차가 없을 정도로 운행을 해도 뭐 도대체 걱정이 안 된답니다. 차가 고장 날까 걱정이 안 되고, 예? 이거 뭐 오죽하면 얀마 냉동 발전기 가져오자마자 새거 가져오자마자 이거 눈 따갖고 해서 또 이거 달아줘 보니까 눈도 안 따갖고 또 걸어놓으면 시끄러워서 잠도 못 잤는데 지금은 잠도 잘 잔답니다. 예, 소리가 조용해져 보니까. 예. 예, 한마디로 자동차 고장 예방 백신기, 엔진 고장 예방 백신기, 예, 이 차는 30단계 구형 버전을 하고 있습니다. 저 30단계 구형 버전 했는데 신형 주름관 냉각 파워 하고 하나 또 요것도 하나 더 달고 해가지고 지금 현재 구형 버전 30단계를 하고 있습니다.
형님, 그거 두 개 뜯을까요?
35단계네 메가류까지. 근데 오늘은 이제 신형 버전으로 하나 교체하고 하나를 더 다니까 이제 40단계. 사장님, 지금 30단계 구형 버전 하고 나서 난리가 났는데 이제 그만 개발해라, 겁이나 운전을 못 하겠다, 브레이크가 밀린다 그래가지고 다시 브레이크도 잘 듣게 해줬잖아요.
네.
이제 브레이크 안 밀리죠?
안 밀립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또 브레이크가 안 밀리니까 업그레이드 또 더 해달라고 그러네. 막 브레이크가 밀릴 정도로 차가 너무 잘 나가고 겁이 나서 운전을 못 하겠다고 했는데 벌써 익숙해져 버리는 것 같네. 더 개발하면 안 된다 소리 안 하고 또 동영상 보더만은 또 살붓이 이제 또 40단계가 하고 싶어갖고 왔네요.
네.
야, 참 우리 공개했잖아요. 저하고 통화했네요. 겁이 나 운전을 못 하겠다. 브레이크가 밀릴 정도로 차가 너무 잘 나가니까 겁이 난다고. 더 이제 그만 개발을 하고 신신당부를 했는데 이제 또 40단계가 또 서버지 하고 싶은가 보죠.
지금 다 40단계 하면 안 돼. 그만 스톱.
<laughs> 안 그래도 이제 40단계는 끝판왕이라고 내가 선포를 했습니다. 이제 40단계는 끝판왕입니다. 나머지는 이제 보너스입니다. 이제 40단계가 이제 끝이에요. 근데 지금 머릿속에 구상은 하고 있지만 이건 한 몇 년 후에 나 될 겁니다. 지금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40단계도 한 몇 년 후에 공개를 해야 되는데 기름값도 오르고 일도 없고 하니까 빨리빨리 차 바뀌지 말고 40단계 달아갖고 중고차들은 빨리 세차 성능 유지하고 또 세차 성능은 빨리 달아가지고 고장 없이 운행하라고 기름도 작게 먹고 하라고 개발을 한 겁니다. 예, 이렇게 40단계, 옛날 철이라용 카본 분리기, 카본 분해기, 경유정리기, 맥필터, 저 냉각 파워, 또 메가리오 어디 한번 봅시다. 어디 있노? 아, 저 보이죠? 저 보이죠? 예, 메가리까지 해갖고 구형 버전 35단계를 하고 있는데 오늘 또 40단계로 up을 해보겠습니다. 참, 이 차 남바 부산 쪽에서 본 사람들은 알 겁니다. 예, 따라올 차가 없다는 걸 알 겁니다. 예. 얀마 발전기 올려가지고 지금 어때요? 잘 쓰고 있습니까?
뭐야?
얀마 발전기, 발전 용접기, 발전기 참.
잘 쓰지.
이제 냄새 안 나죠?
냄새가 안 나고.
참 안 나. 냄새도 안 나고.
엔진 그대로 올리거나 이제 여기에 발전기.
아, 냉동 발전기.
예.
냉동 시끄러워서 잠도 못 자고 냄새가 나서
시끄러워도 냄새가 엄청 나요, 막. 그러면 막, 차 알아서 시끄러워.
또 산에도 냄새 난다고.
그게, 이제 우리가 눈이 따갑다고 지금 보면.
예.
그런데 언제, 원래 이제 밑에 달아야 되는데, 우리 가구차를 위에 달아야
그래.
그렇죠.
되구나. 그러니까, 저거 달면 이제 연기도 매음도 작게 나오고, 눈도 아프다고 시동도 잘 걸리고.
눈도 안 따갑고 시끄러운 것도 없고
좀 조용하겠네요.
조용하지.
조용하지. 잠 잘 때 시끄러워서 못 잔다고 했는데.
그럼 저거 달으면 내 빼 없는데.
아,
<laughs> 저 발전기 갖고 다니는 사람들이 부산에 한둘 되냐고.
그러니까 사임차구나.
내 저게, 내 까이브 다른 거, 발전기에 내 빼 없어.
네. 다른 건 없더라고요.
아무도 안 달아도 되지.
다른 차들은 안 달았지.
아, 사임차구나.
그래.
아, 영상은,
못 따라다니는데 내 따라다니는 사람 없다, 진짜 다 보면, 씨, 밟으면.
30단계 구형 버전은 하고 35단계지.
아이고, 씨.
국산 한 마리 갖다 오면 고만 개발을 하고 난리 났어. 큰일 났다고. 차 브레이크가 밀린다고. 너무 잘 나가 보니까.
그러게, 우리는 이제 브레이크를 안 잡거나 땡긴다, 이거.
겁이 난다. 운전 못 하겠다고.
엔진브레이크 쓴다고. 오토바이 이거는.
저건 리타드가 없잖아.
리타드가 없으니까 땡기 분다고. 그렇게 이제 조만간 가다 보면 땡기 부고, 이제 1, 2, 3, 4 있거나 딱딱딱딱 땡기갖고, 그래서 4 가고 안 봐.
그렇지.
<laughs> 이 차 그거 보고 이거는 좋아. 그거는 좋아.
그래.
응.
참, 그래갖고 30단계에서 끝내려고 했는데, 냉각 파워, 저, 리타드 쓰는 차들 때문에 안 돼.
와,
리타드 쓰는 차들이 겨울에도 내리막 긴 데는 호황팬이 너무 많이 돌아간대. 그러면 헤드가 다 작살나 버리거든. 헤드가 전부 다 금이 가버리는 거야. 실린더 블록까지 금이 가.
우리는 처음부터 이걸 딱딱딱 단계대로 밟아가
그거, 브레이크 밟으면 자동 들어가게 못합니까? 그, 엔진 브레이크.
리타드가 없다니까.
엔진브레이크 땡긴다, 이거.
안 되지.
아, 브레이크 밟으면 자동은 안 돼요.
안 되지.
안 돼요.
리타드를 여야지.
다들 땡기는데, 뭐나뭐.
아니요. 그 버튼 눌려놓으면 브레이크 밟으면 자동으로 들어가요.
부담 없어, 그거.
아,
있다.
볼보는 없는가 봐요.
벤츠는 같은 거는 뭐 있는가 몰라도 이거는 볼보라.
아, 저 차는 그거 돼 있어요. 아니, 현대차인데,
아니야. 액센트.
아니야, 그 볼보는 안 써. 그건 땡기라.
브레이크 밟으면 자동으로 들어가요.
아, 우리는 땡겨요.
지금 몇 년씩이요?
이거 2019년식.
야, 세월 잘 가네. 벌써 6년 할부, 이제 다 올해 5월 달이면 6년 할부 끝난다고 새 차 갖고 오자마자 이전 장착해가지고, 야, 진짜 세월 너무 잘 가네.
올해 5월달 됩니다.
몇 킬로 탔어요?
60만.
60만. 아이고, 뭐 일 하네 못 하네 해도 또 10킬로는 뗐네. 1년에 10만 킬로 가까이 이상 뗐네. 응? 아, 정비공장 돈 얼마 갖다 줬어요?
정비공장
소모품 외에는 뭐 별로 갖다 준 게 없죠.
소모품 없지.
그 뭐 족보도 안 없겠네, 아예 뭐.
조건 올라가지, 이제, 원래는 그거,
소모품 갈아주니까.
소모품이니까.
한 번씩 갈아줘야 되니까.
우리가 뭐 엔진하고 미션하고는 손을 안 벌리거나.
그래요. 뭐,
뭐, 오일을 가나 뭔 가나, 뭐.
오일도 안 갈지. 6년 동안 오일도 안 갈고.
필터만 바꿔주면 돼, 필터.
이제 기존에 차에 있는, 엔진에 있는 필터만 갈아주고, 6년 동안 60만 킬로 뛰는데 오일도 안 갈아줬네.
엔진은.
헤헤, 오일집 다 굶어 죽게 생겼다. 자, 오늘 또 한번 이렇게 해서 40단계 끝판왕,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 차 잘 할 겁니다, 아마. 냉각기 두 개 달았습니다. 냉각기 두 개.
각도가 있어야지, 저거를
두 개. 자, 두 개 달았는데, 자, 시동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저 차는 또 철거하고 벤츠 630인가 650인가 모르겠습니다. 내일 출고 온다고 오늘 떼고 차 갖다 주고 내일 또 출고 오면 재장착 할 예정인데 업그레이드를 해갖고 달지 안 할지는 그건 본인 의사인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뭐 자기 차에 달고 있던 거 떼가지고 바로 새 차 갖고 장착해갖고 벌써 60만 킬로 뛰어버렸습니다. 한 번도 거시기 안 하고 그냥 안 해주고. 예. 드디어 냉각수가 잘 순환돼갖고 두 개 다 따뜻합니다. 이제. 이것도 에어를 빼야지 됩니다. 자, 쫙 밟아봐요. 오케이.
많이 내려왔네.
우리 소리가 더 조용합니다. 진동도 덜하고 바로 넘어가 보죠. 소리가 안 시끄럽잖아요. 열이 다 안 받았는데도. 오케이. 악셀 페달 유격이 많이 올라와 있을 거예요. 지금 40단계 효과 본 사람만 발가락만 얹어 간다네. 그리고 안 나오던 연비가 나왔대. 엄청나다네. 차마다 다르겠지만, 엄청납니다. 여기 D타입, 스텝 D 때문에 마우라 한 2년 전, 2, 3년 전부터 나온 D타입 때문에 지금 이걸 냉각 파워를 개발한 겁니다. 도저히 오일만 가지고는 안 돼요. 열을 감당을 못 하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브레이크 밟아봐요. 브레이크도 더 뻗뻗을 거예요. 그렇죠? 고개만 까딱하면 돼. 그때, 오케이.
네, 안 맞습니다.
이제 차 겁난다고 또 그만 개발을 하고 하지 마라. 어? 30단계 알고 난리가 나가지고 그만 개발하려고 했는데 스텝 D 때문에 할 수 없이 내가 개발했구만. 근데 이제 이렇게 또 우리 매니아이기 때문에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이 차는 부산 신항에 날라다닌 차입니다. 이 차를 따를 차가 없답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음성통화 한번 연결해 갖고 한번 동영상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